오늘 소개할 내용은 라봉이라고 항상 놀림당했던 영웅이지만 생각보다 단단해진 영웅, 바로 라인하르트야. 이번에 스킬들이 조금씩 변경되었는데 우선 체력이 탱커가 한 명이 되면서 소폭 상승했어. 기존에는 체력이 500이었지만 150이 늘면서 총 650으로 증가했고 방벽의 경우 400이 감소하며 1200이 되었어. 방벽이 줄어든 이유는 탱커가 한 명의 체력이 올라갔지만 5대5 시스템이 되면서 방벽 체력이 그대로 넘어오게 되면 밸런스상 맞지 않을 것 같아 패치를 한 듯해. 그리고 화염강타 스킬이 두 번 사용이 가능하도록 바뀌었는데 기존에는 데미지가 100이었지만 두 번 사용이 가능하게끔 바뀌면서 75로 데미지가 하향되었어. 거기에 돌진의 경우 이제 캔슬이 가능해졌고 방향 전환의 속도가 증가하면서 더 깊게 꺾어서 사용이 가능하게 변했어. 라인하르트는 돌진이라는 이동기가 있지만 점프 스킬이 따로 없고 뚜벅이라는 단점이 있는데 현재 알파 테스트를 진행했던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루시우가 많이 쓰일 것 같다는 의견이 많았어. 아무래도 라인하르트와 루시우의 시너지가 좋다 보니 좁은 맵이나 맵 구간별로 쓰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라인하르트가 돌진 캔슬이 가능하게 된 점이 너무 행복해. 항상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돌진하던 아군 라인하르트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이제 돌진만 하는 라인하르트 못 보는 건가?